네, 경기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오션필러에서 에스티에이 부족의 타이탄을 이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왓썹 부족의 건물을 부수고 있습니다. 타이탄 때릴 때 하얗게 먼지가 일어나는 부분이 공격이 닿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많이 피해를 입고 있죠. 자, 한 명은 절벽 타워가 무너지지 않게 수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한 명은 양궁으로 대응 사격을 하지만 별 효과가 없어 보입니다. 어, 엄청 많이 닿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가면 맞아요. 타이탄한테. 노아, 노아 선수 간 맞습니다. 타이탄한테. 수리를 하고 있지만 맞으면 꽤 아파요. 그래도 타이탄 사정거리 밖에서 수리건 열심히 쏘는 왓썹의 노아. 위를 때리고 있죠. 대각선으로 사선 방향으로. 아, 상당히 좋은 판단입니다. 타이탄은 앞으로 긁는 것보다 위로 긁는 판정이 좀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몸을 대각으로 틀어서 천장부터 부시는 모습입니다. 와, 와르르. 엄청나게 많이 무너졌어요. 이 파편들 보십시오. 이게 빌더 입장에서 진짜 억장이 무너지거든요. 왓썹 부족 인원수가 많으면 양궁으로 피를 빠르게 깎을 텐데 지금 인원수가 상당히 부족해서 속절없이 밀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밀리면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거는 순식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방어선을 꼭 방어를 해야 됩니다. 와, 손짓 한 번에 건축물 두세 개씩 계속 붙어주고 있습니다. 엄청나요. 위에서 열심히 쏘고 있지만 여기는 총을 한 번 쏘면 화살이 네 개, 세 개가 날라옵니다. 와, 진짜. 하체 시점으로 가보죠. 세 명에서, 세 명에서 쏘고 있습니다. 세 명에서. 상당히 불리합니다.
<laughs> 노글린으로 공격하는 모습. 노글린으로 계속 물고 있어요. 쿨 타임 때문에 못 무는 것 같은데. 자, 사총을 집었지만 도망간 노글린. 계속 계속 이거 뭐 금공 노글린 찍으면 무적인데? 열심히 때리고 있습니다. 뒤에서. <laughs> 아이고, 잡혔네요. 아이고, 노글린 죽습니다. 죽어요. 열심히 반격을 하고 있는 와서베노아. 정확히 사각지대 기둥과 터렛 필러를 이용해서 사이에 숨어서 열심히 타이탄 때리는 모습. 아, 좋은 판단입니다. 그렇죠. 여기선 explosion 화살로 뒤를 타격해서 스플래시 데미지를 매겨야 됩니다. 그렇죠. 바닥을 쏘세요. 바닥을. Explosion 화살로 바닥을 쏴야 됩니다. 바닥. 바닥 폭발 데미지로 데미지를 입혀야 됩니다. 좀 더 높은 각에서, 좀 더 고각에서 위에서 쏴야 됩니다. 이쪽에서. 어느새 타이탄 피가 반 이상 내려갔네요. 와, 또, 또 무너집니다. 빌드 억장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스켈레톤 타워도 부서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그래도, 아, 그렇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스플래시 데미지로 갑옷이 다 벗겨졌습니다. 와사비 노아 끝까지 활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맞죠? 포기하면 안 되죠. 끝까지 끝까지 힘내십시오. 갑옷이 밀릴 기... 와, 방탄 갈아입고 있습니다. 여분의 방탄을 준비했네요. 기지가 밀릴지언정 끝까지. 아, 결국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고 타이탄에게 계속 데미지를 줬던 노아 선수에게 박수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어, 텔레포트 했습니다. 아, 또 엄청난 채팅을 치고 있습니다. 삼십 분 뒤에 또 갈게요, 오빠들. 그 다음날 여기는 에버레이션 엠유티 집에 에스에이치엠 부족이 포브업을 한 상태입니다. 포레스트 타이탄까지 소환했네요. 그래, 갑니다. 그래, 찍었어요. 터렛. 타이탄 전진합니다. 포레스트 타이탄의 그랩 때문에 섣불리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맥실드까지. 버스 그랩 들어갔습니다. 땅에 묶이고 있어요. 그랩 갑니다. 잡혀가고 있어요. 바닥에 사망. 아, 이거 뭐죠? 송신기 광역 어그로 메가슬론. 네, 여기는 스트라이더로 탄을 빼고 있는 모습. 어우, 찝혔습니다. 살아남았네요. 아, 사망. 어, 잡혀갔습니다. 아, 아직 살았네요. 살아남았습니다. 그래, 갑니다. 아, 피했어요. 포레스트 타이탄을 가장 이상적으로, 가장 정석으로 쓰고 있습니다. 정면에선 쉴드 스트라이더로, 쉴드 스트라이더로 탄을 빼고 있고요. 마실로 도, 도구로 열심히 날려보지만 닿기 전에 사라지는 모습. 그래, 아, 집혀갑니다. 죽었습니다.
정확히 머리 부분만 노려서 타이탄 피를 갖고 있는 엠유티의 멜론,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Mech shield 두 개째, Mech 두 마리를 번갈아 가면서 쿨 타임마다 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몇 명 끌려가나요? 어, 이거 피해가 커요. 죽었습니다. 두 명 다 죽었네요. 시체 마무리하는 카르카. 갑니다. 어스그랩. 묶였어요. 마그마. 마그마 죽었습니다. 포레스트 타이탄과 바실리스크의 조합으로 마그마를 잡는 모습. 이런 모든 상황이 갖춰지고 필드에서 전쟁을 할 때에는 포레스트를 가진 부족이 이렇게 우위를 점할 수 있어요. Mech 과열 방지를 위해 번갈아가면서 mech shield를 피고 있습니다. 스트라이더 쉴드 안에서 마그마 기수만 집요하게 노리고 있는, 아, 기수 땄어요. 엄청납니다. 이렇게 되면 또 포레스트로 그랩으로 묶은 다음에 처리를 하겠죠. 아, 끌려갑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서 확실한 마무리하러 <clears throat> 렉 때문에 안 보이지만 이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연기가 아주 좋습니다. 상당히 잘하네요. 어, 죽었습니다. 마그마. 지금 공룡도 밖에 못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나 위협적이에요. 에스에이치엠 부족 상당히 전력이 뛰어납니다. 안전하게 스트라이더 쉴드 뒤에서 실로로 정확히 기수만 죽인 다음에 포레스트 그랩으로 땡겨서 카르카로 마무리. 이 사 단 콤보 역할 분배가 정확히 나와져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에스에이치엠 부족 인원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에선 필드 스트라이더와 테크렉스, 스테고 삼 단 조합으로 본진을 밀고 있습니다. 지금 렉 때문에 쉴드가 보이지 않지만 쉴드가 지금 펴져 있습니다. 정확히 테크렉스를 가려서 보호하는 모습. 아, 완벽한 콤비입니다.
하지만 엠유티 부족의 건설이 너무나 견고하기 때문에 미는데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이쪽은 크루즈가 예상되네요. 크루즈. 보시죠 한번. 크루즈 갑니다. 뚫고 가서 폭발. 아, 이거는 피해를 입었겠, 아, 부셔졌군요. 터렛 하나가 드디어 부셔졌습니다. 어, 두 대. 여기 지금 방어할 인원이 없나요? 위에 터렛 보강해주고 있고요. 크루즈 갑니다. 정확히 메가슬럼 머리에서 터트려주는. 자, 여기는 엠유티 부족의 역포브, 카운트 포브죠. 아, 포브를 밀고 있어요. 밖에 마음대로 못, 못 돌아다니죠? 포레스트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아, 기술 찍었습니다. 정확한 테크닉으로 기술 사망. 그쪽으로 갑니다. 저렇게 멀리 가나요? 와, 여기까지 튕겨서. 아, 엄청난 얘기입니다. 두드려 보면 되겠죠. 아, 한 발 쐈네요. 데미지가 들어간 게 보입니다. 맥실드 없죠. 맥실드 막고 있습니다. 타이탄. 맥실드가 펴지지 않죠. 아무래도 상대방의 포탑 전진 때문에 맥실드가 펴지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자, 이쯤에서 다시 제네시스 오션 필러로 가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오션으로 왔습니다. 어, 상당히 많이 밀었네요. 음, 절토가 아파요. 아, 씨포 작업하고 있죠. 와서비 뉴비. 끝없이 붙이고 있습니다. 아, 무너졌죠? 무너졌죠? 와, 깔끔하게 처리하는 와서 부족의 뉴비. 터렛의 사각지대를 이용해서 폭발시켰습니다. 아, 카레카 위에서 떨어집니다. 어우, 탔습니다. 물리고 있어요. 빨리 밀어내야죠. 타이탄 피가 금방 빠집니다. 계단식 빌드를 말고 타이탄이 한 번에 지나갈 수 있도록 기둥으로 올려야 됩니다. 올려서 발자국이 한 번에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